すごい。<ス> 영희 라브 멤버를 무도로 가겠습니다. 라브 야만 TV 1회 우승자입니다. 본인들이 네. 즉흥으로 해서 뭔가 좀 준비해 오셨다는데 한번 살짝 볼수 있을까요? 아또뭘 네. 준비했어요? 네, 네. 제가 별그대에서 한성희 네. 씨가 김민준 네. 네. 씨한테 이제 시련을 당하고 그렇죠 주사를 부리시는 이중에 아그 아, 그 한, 한 장면인데 네, 네. 그거를 좀 따라해봤어요. 네. 네. 괜찮아. 자, 몰리 그럼 난 왜? 성이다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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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왜? 안 받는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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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왜? 안 받는 거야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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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. 잘했어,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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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잘했어.